자, 반프 입구에 있는 거 한번 해볼게요. 이거 지우개가 밑에 꽤 많은 상황입니다. 일단은 오케이. 아, 이천 원 나이스. 와, 여기 안 빠졌어요, 다행히. 그래서 좀 고생할 뻔했는데 바로 또 이거 한번 가볼게요. 잘 들어갔네요, 다행히. 당겨줘. 어? 아, 이거 붙으면 안 되는데. 네, 이거는 포기를 하겠습니다. 괜히 좀 뭐 싸게 뽑으면 좀 좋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뽑힌다는 거 보여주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하나만 뽑고 빠질게요. 이건 정품이고요. 자, 그런 거 같습니다. 와, 열쇠 십육 번. 일단, 와, 이 탑이 좋아요. 지금 여기는 하나 채워놓으면 될 것 같고. 네, 요거부터 찾아볼게요. 이거는 그냥 뭐, 나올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우와, 탑이다. 큰일 났다. 아이고야, 이게. 오케이. 오케이. 가자. 나이스. 어? 어, 잠깐만요. 아, 이거 풀렸는데. 아, 나올까요? 오케이. 다시 한번 더 잡으면 될 것 같아요. 오케이.
일단 이거를 십오 분을 뽑아야 될 것 같은데. 오, 잘 꼈다. 와우. 야, 십오 번이 올라오겠나. 응, 꼈다, 꼈어요, 꼈어요. 오케이. 올려만 가자. 그렇지. 와, 이거 빠지, 빠지면 딱 탑이 없는 자리에 빠지, 빠지는 건 막아주면 될 것 같은데, 막아주면 오케이, 가자. 자, 내려가야 됩니다. 아, 잠시만요. 열쇠를 뽑아야 되는데 이게 지금 걸려서 여기만 딱 와주면은 뭐 어떻게 될 것 같은데. 오, 잘 꼈다. 가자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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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오, 큰일 났다. 아, 이렇게 빠지면 안 되는데. 아, 빠지지 말라는 곳에 딱 빠져버렸네요. 아, 큰일 났어요. 아, 탑을 쌓아놓고 해야 되는데. 깨야 돼요, 일단.
오케이. 아! 아, <laughs> 개구랑 턱이 완전 빠졌네. 야, 이거를 어떻게 하지? 아, 탑을 한 개 썼어야 돼. 나 나와버려가지고. 아, 집게가 또 이쪽을 해야 되는데. 오케이. 아, 좀 돌아줘라. 자, 여기를. 와, 큰일 났다. 이래, 이래서 탑이 중요해요, 탑이. 맞죠? 자, 이천 원 남았는데. 걸려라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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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천 원 남았어요, 천 원. 오, 오, 오. 돈이 안 들어가고 있었어. 아, 안 돼! 아, 이게 쓰지만 않으면 그냥 나오는데. 큰일 났네. 아, 안 되겠어요, 이거는. 아이고, 망했어요. 이만 원에 이거밖에 못 뽑았어. 일단 끄고 가겠습니다. 우와, 내 영상 녹화 누른지 하고, 이거 보세요. 와, 지금 돈 받고 가 이천 원에 딱. 와, 이건 아니잖아. 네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와, 이천 원에 저래 했는데, 와, 이거 못 찍었어요. 녹화한다고, 와. 알고 있었는데, 이걸, 아, 완전 꼈는데, 이거는 진짜, 아, 이걸 못 찍다니. 쉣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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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. 이거 한번 가볼까요? 이거 각 나오는데. <clears throat> 아, 아, 천 원만 해볼게요. 아, 이거는 안 하겠습니다. 아, 영상을 이걸 놓치다니. 아깝네요. 와, 나 진짜 찍히는 줄 알았어요. 십오 번이. 와, 청소기. 득템했습니다. 이게 뭐야, 이거.
어, 핸디 겸용, 이게 무선인 것 같은데, 이거 좀 하겠네요. 와. 아, 마지막에 끼우는 걸 보여드렸어야 되는데, 이천 원에 그걸 못 보여드렸네요. 아, 이렇게 뽑았어요, 이렇게. 자, 끊겠습니다. 지금 오천 원 넣었어요, 오천 원. 가자. 아, 까비. 가자. 헤헤. 만원 가보겠습니다. 가자. 그렇지! 만 원 넣었는데, 이래 될 건데. 와, 이거 볼게요. 그리고, 열쇠 두 개를 뽑아버리면 대박인데. 오, 꼈다. 아, 까비. 오, 노래 여섯. 아, 이 집게가 밑으로 다 안 내려가요. 내가 이제, 이제 이유를 알겠어요. 이렇게. 음. 무조건 껴야 되거든요. 와, 끝. 아, 끝났습니다. 그래도, 한 개 뽑았네요. 아, 다행히. 오 번. 와, 이겁니다. 자, 통과했습니다.